깨달음의 길, 진리로 가는 길은 끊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길없는 길이라고 말합니다. 왜 길이 끊어졌을까요? 그 길은 그 어떤 생각 느낌으로도 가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그렇게 길은 끊어져 없는데 분명히 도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길없는 길이란 이름이 붙은 더 중요한 이유가 따로 더 있습니다. 그것은 도착해야 할 그곳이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므로 애당초 가야 할 길이 따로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깨어나 보면 분명히 나는 나지만 과거의 그 나는 아닙니다. 뭔가 시공을 초월한 것이 나란 대명사가 가리키는 자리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 대신 과거의 내가 환상이나 헛개비로서 꿈 같은 존재임을 정견하게 됩니다. 그 자리에선 생각, 감정, 느낌이 예전처럼 힘을 쓰지 못한 채 종처럼 됩니다. 그 대신 무한한 생명, 사랑, 평화, 감사의 힘이 나를 휘어감습니다. 고통, 스트레스, 슬픔은 생기긴 하지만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. 인류는 생각, 감정, 느낌을 통해 욕망과 두려움에 패배한 그림자 같은 마음이 만들어낸 역사를 갖고 있을 뿐 단 한 번도 사랑, 평화, 감사의 힘이 한껏 꽃 피어난 천국의 역사를 가지지 못한 채 같은 역사를 반복하며 정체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몸이 아니라 이 몸을 경험하는 마음들입니다. 우리는 생각, 감정, 느낌이 아니라 그것을 경험하는 순수한 우주정신입니다. 그 참존재를 자각 실현하는 길이 지금 보이진 않지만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. 왜 길없는 길이라 부르냐면 몸이 가서 도착하는 그런 길은 아닌 까닭입니다. 이 길은 정신과 마음으로 가는 길이며 이미 우리의 본질 자체인 존재와 생명으로 되돌아오는 길입니다. 이 길은 모두가 천국에 동시에 거듭나는 인류 최선의 길입니다.